저희가 이번 기회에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는 아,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하셔서 성도들에게 아, 이제는 정말 준비해야 될 때가 다가와서 주일날 오전에는 제가 붉은 송아지, 그죠? 그거 이제 제, 제가 되는 부분들 지금 이제 시작이 됐기 때문에 그걸 보여드릴 거예요. 그거가 준비됐다는 얘기는 이제 다 준비됐다는 거예요. 다. 그건 리허설 했다는데 리허설이 아닐 겁니다. 그냥 준비했다고 하면 난리 나니까 리허설을 핑계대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죄를. 말을 만들어 놓는 겁니다. 만들어 놨어요. 지금 이제는. 다 만들어 놨고 또 지금 이제 국제 정세 보더라도 그 전에 지금 잠깐의 평화의 무드로 가는 이제 시기가 곧 다가옵니다. 북한은 저는 이제 끝났어요. 젤렌스키하고 푸틴이 어떻게 합의만 보면 되는데 합의는 사실 끝났습니다. 이제는 리짜이밍하고 중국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만 문제 가지고 제가 티에스엠씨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 그게 왜 그냥 터진 일이 아니에요. 지금 삼성전자가 인텔하고 합쳐서 아, 트럼프가 삼성전자하고 인텔에게 투자한다고 얘기하잖아요. 우리, 우리나라 돈으로 받은 것으로. 일본이 티에스엠씨의 그 기술을 유출해 갔잖아요. 유출해 갔어요. 그래서 삼성이 만들기로 하고 인텔하고 같이. 그런 것들이 그냥 있는 게 아닙니다. 세계는 그래요. 세상 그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는 우리나라가 어떤 포지션이 될 건가. 저는 그 바람도 있지만 이재명 씨가 오래 갈까요? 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트럼프 밑으로 많은 대통령들이 호위해줘야 됩니다. 호위무사처럼. 그게 성경적이에요. 어쨌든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 교회 준비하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야 되잖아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마찬가지지만 지금은 부의 이동에 대한, 어느 분이 부의 이동에 대한 한번 설교를 해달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전에 잠깐 얘기한 적이 있지만 아, 부의 이동이 아주 짧은 순간에 와야 돼요. 그 지금 이 시대는 핍박받으면서 부흥이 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와야 돼요. 자, 우리가 지금 막 저축해서 어떤 갈 수 있는 어떤 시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성도들과 하나님의 교회들에게. 아, 그래서 실제로 지금은 어, 재물이 없을 때 복음을 전하기가 너무 어려운 시대가 됐기 때문에 씨비디씨가 되면 너무 쉽지가 않아요. 씨비디씨가 되면 정말 쉽지 않습니다. 다 통제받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머지않아 그런 일이 저는 어쨌든 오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해요. 네, 그 뉴스 한번 아까 보여줄래요?
아, 사실 이거 굉장히 심각한데 아주 심각해요. 말씀드렸잖아요. 작년에 시범 사업 끝나고 곧 올 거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국고 보조금 대신 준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게 지금 씨비디씨는 아니에요. 지금 현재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잖아요. 그러고 나서 씨비디씨를 분명히 갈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왜 불안정하냐면 미국 달러가 불안정하고 달러가 무너지면은요, 스테이블 코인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채권 가격이 폭락하니까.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은 무너지게 돼요. 그러면 그 무너진 상태에서 씨비디씨로 갑니다. 그러니까 순서의 순서. 중국은 그냥 바로 씨비디씨로 간 거고 우리 씨비디씨를 갈 수 없으니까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핵심이 뭐냐면 여기 쭉 나오잖아요. 내년 상반기 일부 국민들의 디지털 화폐가 지급된다. 일부 국민과 사업자들에게 현금 바우처 대신에 디지털 화폐를 공급한다. 이게 세계 최초의 사례라 하면서 봐요. 결국은 기재부는 한은이 구성한 블록체인을 바탕으로 디지털 화폐를 내년 국고보조금 일부 사업자에게 지급할 계획이다. 블록체인을 바탕으로 하지만 결국은 디지털 화폐예요. 디지털 화폐와 유사한 개념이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문제는 여기 이게 여기 봐봐요. 이 같은 디지털 화폐는 아이폰과 갤럭시를 비롯한 스마트폰의 전자지갑에 담긴다. 지금 중국은 씨비디씨니까 지금 다 핸드폰으로 결제하고 있잖아요. 가치는 기준 통화와 가치가 연동되고 한은의 디지털 장부인 블록체인으로 관리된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한은은 블록체인으로는 디지털 화폐 거래를 실시간으로 체크 관리할 수 있다. 이해되세요? 어디다 쓰는지, 뭐, 무엇을 했었는지 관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결국은 이렇게 갈 거예요. 결국은. 이게 지금 내년이에요? 내년 이렇게 시범하죠. 이게 빨리 가기, 빠르면 이천이십칠 년, 제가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에 씨비디씨가 혹시라도 되면 그 시점 중에 북한이 열릴 거다. 왜냐면 안 열릴 수가 없어요. 전 세계가 씨비디씨화 되고 토큰화 되기 시작하면. 그러면 이제 가속도로 바로, 바로 후 삼 년 반 가는 게 아니고요. 사실은 점 삼 년 반의 시점이 바로 돌아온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성전이 지어지기 시작한다? 전 삼 년이 가까웠다고 봐야 돼요. 후 삼 년이 가까워지는 게 아니고 성전이 지어지기 시작하면 점 삼 년 반이 이제 시작됐다고, 그 시작되는 시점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 기점으로 시작됐다고 생각하셔야 된다고. 그럼 준비해야 돼요. 그러면 그때 실질적으로 부의 이동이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두 증인처럼 많은 교회들이, 저는 두 증인이 두 사람일 수도 있지만 꼭 두 사람이라고 보진 않아요. 그래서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뭐 할 거다? 복음을 증거하면서 핍박을 받으면서 때로는 순교하면서 준비할 거다. 그러니까 우리 눈으로 지금 보는 시기에 다가왔어요.
씨비디씨를 준비하고 나서도 매매에 대한 부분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항하는 사람들이 아직 많이 있고, 그리고 각 몇 나라만 해서 될 일이 아니고요. 선진국의 어떤 대부분의 나라들이 씨비디씨를 사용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는 소위 얘기하는 은행 간의 거래가 아니라 개인 간의 거래가 시작이 돼서, 뭔지 알겠습니까? 통화가. 아. 그럼 지금 스테이블 코인으로 우리나라에도 그 뭐 테더 같은 거 이렇게 해갖고 그 우리나라 현금으로 뽑고 있잖아요. 지금 미국. 아, 그런 것들처럼 굉장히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돼요. 그리고 환전 수수료도 거의 없고요. 그런 상황이 이제 될 수밖에 없는 상황. 이거 굉장히 중요한 뉴스예요. 지금 내년 상반기부터. 조금 늦어질 수도 있겠죠. 예상은 상반기니까 하반기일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는 시작이 됐다. 씨비디씨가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육육육이라고 얘기할 때 경제의 문제예요. 경제. 먹고 사는 문제라고. 먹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봐요. 정부는 사, 시험사업 결과를 바탕으로 디지털 화폐의 사용처를 확대하는 방안도 추진한다. 오늘의 상품권 이제 없어져요. 디지털 화폐로 다 대체한다. 결국은 이유는 뭐예요? 구 부총리는 디지털 화폐 도입으로 예산 집행의 효율성, 정책의 실효성을 제고할 수 만큼 적극 추진을 주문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니까 이재명 정권이 와서 좀 더 빨라지는 겁니다. 이재명 정권이 와서. 중국 따라가야 되니까. 근데 대놓고 씨비디씨 할 수 없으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재명 정권이 아니었으면 미국 따라가겠죠. 그럼 좀 더 늦춰지겠죠. 우리나라는 지금 빠른 거예요. 그러다 중국이 현찰을 안 쓰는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현찰을 사람들이 안 쓰니까 노점에서도 바꿔줄 돈이 없는 거예요. 잔돈 거슬러줄 돈이 없는 거예요. 안 쓰니까. 이 시대가 이제 다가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교회 이전하는 거 뭐 그것보다도 그것보다도 우리 영혼이 준비되는 게, 우리 영혼의 마음이 주님을 향해서 이렇게 확장되어지는 것들이 더 중요한 시대에 이제 다가왔습니다. 이거를 점차 심각하게 생각 안 할 겁니다. 많은 교회들이. 백신 문제도 마찬가지잖아요. 심각하게 생각 안 하잖아요. 그러다가 제가 지금 닥터조 얘기 간단하게 육 분짜리 빌 게이츠 그 가비에 대한 얘기, 그 전에 뭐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우리 성도들도 이게 굉장히 심각하다는 걸 생각을 안 해요. 빌 게이츠가 백신 장사하면서 돈을 얼마나 많이 벌고 있는지에 대한 생각도 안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백신 더 맞춰야 돼요. 돈 벌려면. 말 그대로 영혼들의 사고 팔고 그쵸, 미혹당하는, 예? 어. 팔마케이아, 복술에 대한 부분들, 계시록에 나오는 그것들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실제인데. 아시겠죠? 새로 오신 분들 중에 이제 삼 차까지 마신 분이 계시잖아요. 오 차 이상 넘어가면 장담 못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준비되어 있는 시기니까 마지막 때는 결코, 결코 병원 가지 않도록 영과 혼과 육이 온전하게 보존되셔야 돼요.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그 그러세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영상 잠깐만 보여줄래요?
네, 안녕하세요. 닥터조입니다. 빌 게이츠가 다시 삼 년 만에 한국을 찾는다 그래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안 왔으면 좋겠는데 뭐 말릴 길은 없고 개인의 자유가 있으니까 자기 사업하러 오는 건데, 어, 이번에 국회를 방문해서 감염병 퇴치를 위한 국제협력 방안에 대한 연설도 하고 또 예능 프로그램 유퀴즈 온 더 블럭에도 출연하고 뭐 그럴 거래요. 예. 근데 이분이 원래 컴퓨터 팔던 분인데 동업자 배신하고 반독점법 위반해가지고 약간 소시오패스 기질이 있었던 분인데, 이 사람이 신분 세탁을 위해서 언젠가부터 인류에 넘치는 자선가에다가 이거 백신 전문가 행사를 코로나 때부터 하고 다녔어요. 의사들보다 더 많이 알죠. 예. 근데 이게 본인 돈으로 백신을 구입을 해서 아프리카 어린이들에게 접종해주고, 어, 그 결과 본인의 통장이 홀쭉해지면 자선사업이 맞죠. 예, 그런 사람이 후원금을 모금하고 다녀도, 어, 순수하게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자선사업을 할수록 통장이 더 두둑해지고 자산이 늘어나는 사람이에요. 이 순진한 사람들은 이분이 그냥 자선사업가로서 훌륭한 일 많이 한다고 믿고 있는데, 어, 저는 이런, 어, 동심은 빨리 파괴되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한번 들여다볼게요. 빌 게이츠가 이번에 한국에 올 때 이분이 등에 업고 오는 단체가 가비라고 하는 백신 연합입니다. 네, Global Alliance for Vaccine and Immunization. 약자로 가비예요. 지에이브이아이. 싱가포르 갈 때도 그랬고 일본 갈 때도 마찬가지로 이 빌 게이츠 백신 산업의 어, 대외 선정기구가 가비예요. 모든 일을 다 하는 곳이죠. 그러니까 대표이사는 따로 있어요. 지금 여자인데 이 주인은 빌 게이츠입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엔지오 단체는 아니에요. 네, 겉으로는 공공민간 파트너십이라고 하는 약간 이렇게 하이브리드 형태를 띠고 있는데, 어, 개인 소유 사기업에 가깝기 때문에 재무제표는 불투명합니다. 일단 뭔가 이렇게 깔끔하지 않고 이제 지저분한 게 다 이유가 있기 마련인데, 이 가비의 주사업 목적이 가난한 나라의 아동들에게도 백신을 접종해 주는 거예요. 아름답죠, 겉보기에는. 근데 이게 비판의 대상이 되는 여러 포인트가 있는데, 우선은 가난한 국가의 그 전반적인 보건 시스템이나 그 지원에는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특정 백신만 집중하면서 일부 국가들이랑은 내부 갈등을 빚기도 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기본적이고 저렴한 디티피 백신 같은 거, 이런 것들, 저렴한 백신 말고 값비싼 신형 백신에만 자금을 또 집중하는 약간 이상한 행태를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엠에스에프라고 국경 없는 의사회에서도 이거를 비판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두 달 전이죠. 미국의 보건복지부 장관 케네디 주니어가 미국이 가비에다가, 어, 자금을 지원하는 거를 중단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 돈줄이 끊어지니까 이제 아시아 쪽으로 앵벌이 다닌다고 보는데, 여기서 주목할 거는 이 가비가 백신을 제약회사로부터 무료로 기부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돈을 주고 대량 구매한다는 점입니다. 어느 회사에 어떤 백신을 구매할지는 가비 이사회에서 정하는데 그냥 빌 게이츠가 정한다고 보면 돼요. 근데 이게 논란이 되는 대표적인 사례가 지에스케이의, 어, 모스큐릭스라고 하는 말라리아 백신이에요.
빌 게이츠가 소유한 또 다른 단체가 있죠. 빌 앤 멀린다 게이츠 재단. 예, 이 재단에서 지에스케이의 말라리아 백신을 개발을 하라고 연구 자금을 지원을 했어요. 어, 가비는 더블유에이치오랑 유니세프랑 같이 대량 구매자 역할을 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게이츠 재단은 지에스케이의 주식을 갖고 있는 주주가 아니라서 직접 이익이나 우리가 배당을 가져가지 않는다라고 빌 게이츠가 얘기를 해요. 네, 게이츠 재단은 근데 별도의 트러스트, 빌 앤 멀린다 게이츠 트러스트가 있어요. 네, 거기서 투자 신탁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를 통해서 이제 다국적 제약회사들의 포트폴리오를 당연히 소유하고 있죠. 그리고 이 모스크릭스 그 말라리아 백신 그 개발에 투입된 이 게이츠 재단의 자금이 백 퍼센트 순수한 그냥 그랜트로 그냥 준 돈인지 지금까지 공개된 자료로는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공식적으로는 보조금이 맞아요. 그랜트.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고 게이츠 재단이 이 백신의 어, 지분이나 특허나 뭐 로열티를 직접 소유한다 이런 자료도 없어요. 하지만 공개되지 않은 access agreement라는 게 있거든요. 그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알려진 바가 없다고요. 공식적으로 어, 그랜트라 그래가지고 이게 완전히 무조건적인 기부라는 뜻은 아니고 실제로는 계약 조건이 붙어있기 마련입니다. 빌 앤 멀린다 게이츠 재단의 자선 부문이랑 그 투자 신탁이 법적으로 구분이 돼 있는데 둘 사이에 전략적인 조율이 계속 있다는 의혹은 꾸준히 제기되어 왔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 투자 신탁이 특정 제약회사에다가 투자를 미리 해두고 자선재단에서 그 백신 연구 보조금을 거기다가 지급을 하면 어, 간접적으로 이 투자 가치가 올라가는 그런 구조인 거예요. 이렇게 개발된 백신은 실패할 리가 없죠. 왜? 가비에서 전량 다 구매해 줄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추측이나 비난, 음모론이 아니라 빌 게이츠가 월스트리트 인터뷰에서 공공연하게 직접 밝히는 내용이에요.
From a humanitarian point of view, from an economic point of view, it's uh, clearly one of the best investments uh, I've ever been involved in.
그러니까 인생 최고의 투자가 백신에 투자한 건데 사람을 살리는 백신에 투자를 해서 이게 최고의 투자였다라고 하는 이 문학적 표현이 아니라 실제로 금전적으로 그냥 최고의 투자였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인터뷰를 했어요. 다른 투자자들한테도 자기 사업에다가 관심 있으면 돈 투자하라고, 어, 돈 내라고 신호를 줬던 거죠. 내가 투자한 백신을 내가 만든 기부단체가 어, 남한테 후원받아가지고 남의 돈으로 그거를 다 사주면 그걸 아프리카에 접종해주면서 어, 본인은 기부천사 이미지를 쌓고 하지만 어, 내 자산은 불어나는 이게 빌 게이츠의 사업 모델입니다. 여러분들이 순수하게 생각하는 기부는 아닌 거예요. 근데 그 정점을 찍었던 게 이제 코로나 백신이었고요. 코로나 뭐 팬데믹 당시에 빌 게이츠의 영향력은 어마어마했잖아요. 예. 저는 빌 게이츠가 없었다면 코로나도 없었을 수 있다고 보는 사람인데, 음, 아프리카 가난한 어린 아이들한테 그 백신을 제공하자. 그래도 불쌍하지 않냐. 어, 이 순수한 이미지에서 우리가 이제 팬데믹을 겪으면서 그 당시에 얻어 자기가 이제 갖게 된 확대된 그 영향력을 가지고 지금은 뭐 대놓고 백신 개발 사업권을 이렇게 살살 흔들면서 국내 기업들을 안달나게 하고 있는 거죠. 예, 지금 일본을 다니고 싱가포르를 다니고 하면서 예, 사업하고 다니고 있는 겁니다. 네, 유퀴즈에 출연한다는데 저는 순진한 국민들을 또 이제 우롱할까봐 걱정이 돼요.
실제로 대중 다 속는 거죠. 뭐 지금 우리 이 정부에게 속는 것처럼 다 속는 거죠. 그러니까 코로나 백신 때문에 죽은 사람들이 평균 이십 퍼센트가 더욱더 많은데, 그러니까 그, 그 사람들 대상으로 이제 장사해서 자기가 돈 버는 구조가 됐습니다. 우리, 우리 국민들이 순수한 거? 순수한 건가요? 참 멍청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정치인들 믿는 게 아니고 성경대로 돌아가고 있고 성경만 믿으세요. 어느 목사도 아니고 누구도 아니고 성경만. 그 순수하게 그 존귀하신 그분만 높이시기를 바랍니다. 정말이에요. 존귀하신 그분만 높이세요. 아멘. 예. 그게 기쁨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게 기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